어쨌든 우리가 지금 마지막으로 이번 주에 저희가 좀 직접 가서 우리 멤버들하고 그 오른쪽 팔을 지금 예, 지금 아버님이 좀 못 쓰신다는 그 사연.
어, 어떤 사연이에요?
자, 다음 마지막
배터리, 배터리도,
아,
사연인데요.
배터리도 거기다 충전하고 그러니까.
어, 대구에 사는 무도 애청자 중 한 명입니다. 결혼을 앞두고 지난 이월에 저희 아버님께서 감전사고를 당하셨어요. 음. 오른팔 다리로 고압이 흘러 상태가 심각해서 지금 오른팔 팔꿈치 밑으로 절단 수술하시고 발목 인대는 피부 이식 수술을 거쳐 현재 회복 중이십니다. 다행히 잘 회복하고 계시는 것 같아 조금 마음이 놓이지만 사고 당일 연락받고 찾아간 그때부터 아버지는 저한테 계속 미안하다고만 말씀하세요. 희정아, 아프다, 너무 아프다, 미안하다. 좋은 일 앞두고 내가 너무 미안하다 하셨어요. 미안한 일이 전혀 없는데 아픈 사람이 왜 미안하냐고 말하고선 가슴이 진짜 꽉 막혀버렸어요. 지금은 회복 단계지만 앞으로 몇 차례 수술을 더 해야 한다고 해요. 남자친구와 의논해서 신혼여행 비용을 수술비에 보태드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워낙 눈물이 많아서 왠지 눈물바다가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좋은 날 잔칫날인 만큼 웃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쉬지 않고 일해 오신 아빠가 자랑스러우니까 팔 때문에 절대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용기를 주고 싶습니다. 하, 이게 참.
아,
아, 이게 저 사연만 그냥 글자로 읽는데도 울컥울컥하네요.
어. 맞아요.
예. 아버님이나 따님께서도 저희가 지금 일요일에 가는 건 아마 모르고 계실 거예요. 예.
서프라이즈네.
아, 일단 그래서 저희가 좀 축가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사실 그 축가를 우리들끼리 지금 왜냐면 저 이번 주에는 우리 지원군들이 다 이번에는 좀 못 가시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좀 저희들끼리 좀 가야 되는데 이게 좀 우리 노래는 한계가
아, 큰일 났네.
그렇지.
있어요.
우리 메인 보컬이 없잖아요, 지금.
그래서 저 한 분을 또 우리 의자를 좀 갖다 놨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저분이 오셨구나.
아, 맹,
예.
오셔야죠, 당연하죠.
맹공수 왔네.
사실 진짜 어떻게
예.
예, 가족이야.
보면은
팀입니다.
우리 너무 자주 오신 거 아니에요?
일단 모셔볼게요. 우리 저기 예.
예. 아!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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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꽁!
맹꽁!
진짜.
아, 형, 여기 손님한테 내줘야죠, 자리를.
아, 이분은 잠깐 스쳐가는 분 아니에요.
제가 여, 여기 앉으면 안 되는데.
아니, 원래 있던 사람을 밀어버리면 이게.
아, 지금 여기 좀, 저, 저기가 와야지.
저는
앉으세요, 일단.
아, 참.
저기는 묻어있는 분.
아, 나 저, 우리 저, 저기가 우리 저, 저희와 함께 이십이일 날 좀 같이 가기로 했어요.
아이고.
아, 아, 든든하다.
감사합니다. 야, 진짜 천군만마 아닙니까?
든든하네.
아, 근데 진짜 오해하지 마시고 원래 스케줄이 없어요.
끝났네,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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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들 이게
어, 왜냐면
무의식적으로
예.
어.
목요일엔 스케줄을 안 잡아. 무의식적으로 언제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그래. 그래, 저기가 그래.
자세가 됐네.
또.
우리가 막 좋아요?
어, 좋아.
솔직하게.
좋아.
솔직하게.
나도 좋아요.
아, 저희가 우리 좋아해.
너무 티네.
그럼. 일단 저기가 그 노래를 한 곡 해야 되잖아요. 걱정 말아요 그대.
다행이다래.
걱정 말아요 그대로 해줘야지.
걱정 마요. 아, 그때 너무 좋았어.
걱정 말아요 그대. 이거는 저희가 일단 한 곡을 해야 돼.
어, 예.
아.
지나간
간 것은
네.
것은 지나간 대로.
지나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버지가 지금 좀 다치셔서 딸한테 너무 미안해하는 마음이 커서 결혼식장에 안 오고 싶어 하시는 그런 부분도 있고 하니까 또 딸도 그렇고 그래서 서로한테 오히려 둘 다를 위로할 수 있는 노래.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걱정 말아요 그대지.
아버님을 바라보면서 제가 부르면 되겠네요. 그러다 신부도, 네, 신부에게도 부르고.
아, 그럼 당연하지. 저기 네가 주인공이 아니니까 너는 그냥 노래만 해달라고.
아니,
저기 그날 아, 아니 아 지금 네가 쳐다보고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 누가 거기 결혼식에 제가 주인공이래요. 아니, 아니요.
신부님하고 아버님이 중요하지. 저가.
아, 그럼, 예.
저기 치고 빠져. 이 노래만 그냥.
아니, 그럼 씨디를 틀든가.
뭐라고?
아니, 아니, 아니요.
말, 말 놔, 지금?
왜 사람을 불러놓고, 아니, 그,
어? 그냥 치고 빠지라고.
아, 미안하다. 아니
야, 그냥
아.
근데 우리가 진짜 그게 있어.
푸든 싱어도 아니고.
예.
저기 다른 데서는 막 섭외하거나 하면 진짜 힘들어요.
예. 그럼.
아, 근데 가서 한번 기타를 한번 쫙 한번
이렇게?
야,
끊어.
예.
저가 너 이거 안경 너무 습기 찬다.
그러니까, 여기 덥네요. 방송이 덥네. 왜 무도만 오면 덥지?
네가 약간 열받은 것도 있어서 그래. 아니 저 우리 진짜 저기가 아버님하고 따님의 어떤 결혼식에서 이 걱정 말아요 그대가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
노래 기가 막히네.
어, 이날은 부르다가 제가 되게 울컥할 것 같아요.
네, 아, 울컥해요.
아, 맞아.
아, 근데 진짜 울컥해요.
우리도 그럴 것 같아요. 아.
아니 너 저가 여기 안경에 습기 찬다.
<laughs> 아주 울컥해서.
아니 저 진짜 근데 우리가 만약에 노래를 한다면 이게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다섯 명이 뭐 할 수 있는 노래가
네. 뭐 좀 쉽고 그냥 다 같이, 같이 따라 부를 수 있는 노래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게 제일 좋죠.
예.
그게 제일 좋아요.
사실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게 좋아.
예.
예, 어떤 제일 부르기 쉽고, 예.
이게요?
근데 이게 진짜로 이 다행이다가 있잖아요. 이 그대를 만나고만 딱 들어보면은 아, 저 사람 이거 소화한다 못한다를 바로 알아요.
아.
그죠?
어, 어. 노래하는 것처럼 부르면 안
그럼 어떻게 불러?
아.
말하듯이
힘을 빼고.
예.
노래하라고.
그대를 만나요.
만나고.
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
아 근데 형, 고음 올라갈 때 왜 꼭
아니,
있었어.
해?
거친 바람 속에도
거긴 좋, 좋다니까?
아니, 말하는 대로 해야지.
아 정말 진짜.
저 안녕하세요! 이러냐?
이게 안 돼!
잘, 잘 지냈어! 이래?
안 돼!
그대를 만나요.
아니, 어. 아니, 후렴은 그게 좋아요.
아 그래요?
후렴은 노래처럼 하면 돼요.
그럼
인간적인 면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한번 다행이다.
음.
힘이 들면 눈물 흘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야.
이게, 이게 이렇게 돼?
아 정말 진짜.
아, 뭐야.
아 노래가 너무 어려워.
이런 진지한 노래.
다행 아닌가? 아 정말.
야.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 아니면 제가
하하. 아 여기가 되게 어려워 근데.
음, 역시 메인, 메인 보컬은 이쪽이에요.
이쪽이 약간 메인 보컬인데.
어.
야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아, 진짜로, 진짜로.
무슨 메인 보컬이야.
왜 메인 보컬이야?
아, 그렇죠. 저희가 제일 그래도.
해봐 해봐 해봐.
우리가. 그대를 만나고.
너무 낮잖아.
야, 귀신 나온다, 귀신 나와. 야, 야.
자 우리 저 주, 준하 형, 준하 형.
그래서 저 뮤- 뮤지컬 배우가 좀 날 거야. 들어봐.
그래.
아까 얘기했잖아. 편하게. 너무 이렇게
어.
네, 예, 예.
감정 드라마. 네. <clears throat> 그대를 만나고
아, 재.
아우! 아우!
아, 재수없게 하지 마.
정방으로 너무 싫어.
아, 재수없게 하지 말기.
정방으로. 나는 어디가 싫었냐면 그대를 만나고 아, 너무 꼴보기 싫었어 진짜.
조미료가 너무 생각나. 조미료. 조미료 뿌린 것 같아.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이거 올리지 마.
머릿결 이렇게 느껴야지.
다행이다.
힘이 되게 어렵네.
아이.
어렵네, 근데 어렵네.
아 근데 이게 어려워요.
이게 진짜, 어, 근데 진짜
예.
다행이다. 다시 해봐. 다행이 다행이 다행이다 그거.
예, 다행이다.
넣어야 되네.
다행이다.
다행이다.
너 이거 물안경이니?
나 왜 이렇게 땀이 나지?
야, 너 이거 물안경이야?
나 잠깐만 나갔다 올게.
야, 친구는 왜 아빠?
야, 너, 야,
왜?
나 여기 너무 더워.
너가 물안경이니?
땀이에요, 형.
아 근데 이거 일단 파트를 적 선생이 좀 나눠주세요.
네.
어떻게 해요, 적 선생?
형님, 저는 그냥 거친 주세요.
그래.
안 돼, 거치는 내가 해야 돼요.
야, 거친은 나 갖고 싶은데.
아, 형님, 형님. 아, 정말?
아, 거치는.
솔직히.
아니, 거친 이거 그러면
거친 바람 속 이게 다 했어.
그러면 오디션 도전해. 아니, 저, 적 선생.
오디션 가. 가, 가, 가.
아니, 거친을 한번 도전하실 분 오세요.
거친은 나요.
어, 여기는 재석이 가야 되겠네.
자, 어디요?
여기 홀로 내팽겨 쳐져.
아,
가사대로 해, 가사대로.
홀로 내팽겨 쳐져
가사대로 해.
이걸 왜 지금?
있지 쳐져 있지 않다는
아니, 손을 왜 이렇게 해?
홀로 안
거죠.
아, 정말 진짜.
쳐졌어. 쌍으로 쳤는데.
아니, 그럼 형은 저거 이게 나눠 먹을 밥을 지을 수 있어서 형이 얘기했네.
아니야.
밥 형이 하잖아.
그 여기 근데 여기 그대의 저린 손을 잡아줘.
<laughs> 밥, 아니, 밥은 형이 하거든요.
여기는 저린 손을 잡아줘.
자, 그러면은 한번 저 일단 거친을 한번 좀 오디션을 볼게요.
일단 예, 예, 예.
거친 오디션 오셨어요?
거친 저는 아유.
자, 조여주세요.
네. 끝날 마지막에 노래 생각할게요.
거친, 거친 온 거예요?
거친, 그럼요.
거친 오디션.
거친.
거친 오디션 온 거예요?
어떻게 온 거예요? 아까부터 여기
거친 바람 속에도까지요.
아, 근데 오디션 매니아인가 봐요.
저쪽에서 왔는데.
얼마 전에 좀 이따.
아니 저 줄 서는 줄 덕후예요.
네. 아, 그래요?
줄 덕후예요.
아, 줄 서는 걸 좋아하시는구나.
네. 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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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권력의 균형이 이적 선생이네, 이적 선생.
어.
가.
어, 좋다.
어.
예.
여기까지를 형이 좀 아, 해주세요.
아름다운 세상에 여기
그렇지.
있어줘서. 이건 땡이야.
아, 이건 땡이야.
이건 버텨내야지.
이건 땡이야. 이건 땡. 이건 땡.
이거는
아, 아 당연하지.
자,
어, 내리라고.
거친 거친
하나, 둘, 셋, 넷. 넷. 이 나와, 이 나와. 야, 조금 전에 심해어 찍은 거 아니야?
내 시경이야, 내 시경.
아, 아니, 심해어 찍었던데? 아, 적 선생 미안합니다.
아이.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적 선생 미안.
셋, 넷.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 배가 졌어요.
않다요.
안 타오! 안 타오!
불안해가지고. 아, 나 불안해 못하겠어.
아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 얼마나 잘하나 보자. 야, 너 얼마나 잘하나 보자.
예, 자, 제가 한번 진짜 한번 진지하게 한번 해볼게요.
어, 보자 한번 너. 아, 내 너무 잘난 체하니까.
셋, 넷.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겨 쳐져 있지 않다는
아씨. 쳐져 와.
쳐져 있지
쳐져 있잖아.
게
쳐져 있지 않대요.
쳐져 있잖아.
쳐져 있지 않대요.
지친 하루살이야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 사랑 때문이란 걸.
쳐져 있지 않대요.
그대를 만나고
어, 네, 좋다, 좋다.
그대의 머릿결 만질 수가 있어서.
아, 왜 화음을 이상하게 넣어. 아, 정말.
완벽해. 괜찮아. 완벽했다. 아, 저기 정 선생님 묘 어떻습니까?
재석이 형도 좋았던 것 같아요.
저요?
예, 생각보다 훨씬.
저는
거짓말 한 패네, 둘이.
야, 재석이가 데려왔는데 그럼.
정말.
아, 나 누구 꼬붕이 아니에요.
내가 진짜 저가 참아라.
내가 어디
아, 이거 진짜. 아, 왜 그래?
내가 어디 가서 어디 가서 이런
저가 미안하다.
아, 빨리 노래, 노래 연습하자.
노래 연습 한번 해봐야죠.
네. 그대를 안고서
아, 정말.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요.
제일 잘해, 제일 잘해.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 사랑 때문이라는 걸.
오늘 그래서 이제 그 결혼식에 또 중간에 알아보니까 이게 뭐, 어, 몸 상태를 아버님이 좀 봐야 오실 수 있다 했는데 오늘 들어본 바로는 오늘 오신다고 하네요, 아버님이.
아, 천만 다행이네요, 그죠?
예.
예.
예. 지금 사실 저희들이 지금 어, 오늘 와서 네. 이 축가를 한다는 건 주인공이신 희정 씨도 모르시고 신랑도 모르시고 아버님도 모르시고요. 어, 신부 어머님만 알고 계세요. 음. 지금 어머님한테만 저희가 좀 연락을 해서.
바로 가, 바로 가.
가요? Let's go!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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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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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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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일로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아니요, 여기야.
지금부터 신랑 황정구 군과 주부 박희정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오늘의 꽃,
맞이합니다.
오늘 결혼식의
재석이 형.
오늘의 주인공.
꽃이죠?
그 얘기로 향하는 길. 네.
자, 신부님이 아, 아버님 오시네.
아, 아버님이 하시네.
자, 저기 조용히 해.
신부 입장!
야, 그저 아버님이 그래도 참 이 순간 얼마나 예? 참.
아, 시, 아우, 신부 울컥하네요.
아휴, 얼마나 많은 예, 생각이 나실까요?
지금 아버님이랑 신부께서 서로 이렇게 눈을 잘 안 보시네요. 그죠?
에.
참고 계시는 게 보여요.
음.
뭔지 모르게 좀 아버님이 계속 에, 좀 편지에도 그런 내용이 좀 있었지만 뭔가 좀 미안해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좀 표정이.
예. 예.
네.
준하 거친 하루살이가 하지.
떨린다, 떨려.
지친 하루.
어,
둘, 셋.
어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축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큰 박수를 쳐주시면 등장할 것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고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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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한도전 웨딩 싱어입니다.
저희는
마이크 안 나와.
자, 우리 어, 신랑 신부님하고 그리고 저희 어, 결혼식 어, 축하를 해드리기 위해서 네, 저희들이 이렇게 어, 축하를 좀 하러 왔습니다.
아, 아.
네. 웨딩 싱어즈의 우리 희정 씨가 아, 사실은 좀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오는 거를 아마 그 신랑께서도 신부께서도 우리 다들 모르셨을 거예요. 유일하게 아셨던 분이 좀 어머니신데 사실은 저 어머님께서 좀 얘기를 안 하셔서 아버님도 아마 모르셨죠? 예. 사실 그 희정 씨가 아버님께서 어, 올해 예, 우리 저 어, 사고를 당하셔서 어, 상당히 좀 그 희정 씨가 많이 좀 마음이 아파하셨고, 그리고 또 아버님께서 지금 뭐 어, 수술을 마치시고 이제 회복을 위해서 지금 예, 건강 회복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시지만, 그래서 꼭 좀 와서 우리 저 부모님 얼굴에 조금이라도 좀 미소가 예, 띄워줄 수 있게 좀 노래를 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이렇게 좀 왔는데요. 오늘 저희만 온 게 아니고 이적 씨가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적입니다.
그래서 우리 저 이적 씨가 축가를 예, 우리 신랑 신부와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좀 한 곡 준비하셨죠?
예, 예.
예.
오늘 이 자리에 좀 힘이 되실 만한 노래를 걱정 말아요 그대를 한번 불러볼까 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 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해요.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저희가 좀 갑작스럽게 해서 많이 놀라시지 않으셨어요?
놀랬어요.
예. 우리 저 혹시 어 뭐 부모님께도 그렇고 뭐 다 시모님 뭐 시어머님도 계시지만 혹시 좀 아버님께 꼭 좀 하시고 싶은 얘기 좀 있으신가요?
나는 아빠가 항상 자랑스럽고 사랑한다.
고맙습니다. 우리 저 우리 두 분에게 다시 한번 저희가 진심으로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상품이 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상품이 있습니다.
저 깜짝 깜짝 놀랄 거예요.
저 두 분 신혼여행을 취소하셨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자, 그래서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예! 예! 내일 떠나세요!
바로 내일 떠나시면 됩니다.
내일 하와이 가시면 돼요.
예약 다 해놨습니다.
예.
예, 저희가 예약을 다 해놨으니까요. 자, 예요.
행복하세요.
축하드립니다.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마주보며 숨을 쉴 수 있어서
그대를 안고서 힘이 들면 눈물 흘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겨쳐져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 사람 때문이란 걸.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잡을 수가 있어서.